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골드입니다. 이 인부터 오 인까지 할 수 있는 카드 게임이고요. 어, 광부가 금광에서 금을 캐내는 그런 게임이고요. 어, 금광의 금을 가장 많이 캐낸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인데요. 자, 금광에서 금을 캐기 위해서는 다른 광부도 물리쳐야 되고요. 어, 위험 요소인 다이너마이트나 이런 것도 잘 피해가면서, 어, 금을 캐야 되는 그런 재미있는 게임이에요. 서로 견제를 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재미있는 카드 게임입니다. 어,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골드는 이렇게 동그란 카드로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음, 각 플레이어마다 동굴 입구 카드 한 장씩을 나누어서 자기 앞에 둡니다. 이거는 자신의 색깔을 나타내는, 음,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인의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각자, 어, 이 인이 아닌 경우에는 각자 한 장씩 가지고 남은 것은 빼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신의 색깔을 나타냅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를 보시면 이렇게 색깔마다 광부가 있고요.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거는, 어, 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힘이 있어야 금을 캐겠죠. 그 다음에 이 힘은, 어, 같은 광부끼리 이렇게 펼쳐졌을 때에도 힘싸움을 해서 힘이 약한 광부는 아웃이 되고요. 힘이 센 광부만 남게 됩니다. 자, 색깔이 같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색깔이 같더라도 경쟁을 하게 됩니다. 욕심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어, 같은 색깔의 경우에도 힘이 약한 광부는 아웃되고요. 어, 힘이 강한 광부만 남게 됩니다. 이렇게 광부 카드가 있고요. 색깔이 좀 다르죠? 자, 그 다음에, 어, 다이너마이트 있는데요. 다이너마이트가 있으면 어떤 광부와 이렇게 나왔을 경우엔 전부 다 없어지겠죠. 어, 이게 터지면 큰일 나니까요. 또는 다이너마이트 두 장이 나왔을 때도 둘 다 없어지겠죠. 카드가. 그러니까 다이너마이트와 같이 있으면 무조건 아, 어, 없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금이죠. 금. 자, 바로 요 금을 많이 얻어야 되는데 이 금을 캐기 위해서는, 어, 그만큼 힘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삼의, 삼만큼의 금을 캐기 위해서는 최소 삼 이상의 힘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자, 삼 이상의 힘이 있어야 캘 수 있지, 만약 이런 경우에는 캘 수가 없어요. 자, 금은 삼인데 능력이 이밖에 되지 않는다. 그럼 금을 캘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거나 삼 이상, 자, 숫자가 똑같거나 아니면은 광부의 힘이 더 강해야만 캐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광부, 다이너마이트, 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잘 섞어서 뒤집어서 깔아둡니다.
자, 이 카드를 다 섞어서 그냥 바닥에 깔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깔아두시고요. 자, 이거를, 어, 깔아둔 곳을 이렇게 펼치면서 하게 되는데요. 펼쳐놓은 카드가 어딘지 알 수 있게끔, 어, 정렬을 해서 게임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렇게 뒤집어서, 어, 펼쳐볼 수 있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액티브 플레이어는, 현재 플레이어는 이 중에서 두 장을 펼칩니다. 자, 두 장을 아무거나 이렇게 펼쳐서 봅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그냥 금이 나왔을 경우에는 자, 가져갈 수 없고요. 자, 확인만 한 거죠. 그 자리에다가 그대로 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자리에 그대로 두면, 어, 되, 되고요. 자, 만약에 이렇게 뒤집었는데, 자, 이렇게 광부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자, 이쪽이 더 빨간색 광부가 더 힘이 세죠. 그러면은 힘이 약한 광부는 아웃이 됩니다. 요 카드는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금을 캘 기회를, 어, 잃어버리는 거겠죠. 버리고요. 자, 요 힘이 센 광부는 다시 그 자리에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딱 펼쳤는데 똑같은 힘이 있는 광부가 나, 나왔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 자리에 그냥 뒤집어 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힘이 똑같은 경우 또는, 어, 금덩어리가 나왔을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냥 뒤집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는 이런 경우에도 그냥 뒤집어 놓으시면 돼요. 만약에 자, 이렇게 자, 금은 삼인데 능력이 안 돼요. 캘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그냥 뒤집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캐갈 수가 없죠. 그죠? 자, 그냥 놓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뒤집었는데 이렇게 숫자가 똑같아요. 그러면 금을 캐서 신나게 들고 가겠죠? 네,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 캔 요거와 요 광부 카드는 그냥 빼서 가져가시고요. 자기 앞에다가, 어, 두면 좋은데요. 이걸 가져가면 좋은데, 자, 안타깝게도 요거는 요걸 뒤집은 사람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 초록색 플레이어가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요 광부 막 뒤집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딱 뒤집었을 때 초록색 플레이어가 있다 하면은 초록색 플레이어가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초록색 플레이어가 없어요. 만약에 플레이어 중에 초록색 플레이어가 없다 라고 한다면 요거는 요 뒤집은 플레이어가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어, 색깔이 있는 경우에, 플레이어가 있는 경우에는 그 플레이어에게 금을, 금을 주지만, 만약에 이 플레이어가 없다라고 하면 뒤집은 플레이어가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다이너마이트 나왔을 경우엔, 다이너마이트가 나왔을 경우에는 그냥 다 버리면 되겠죠? 자, 그냥 다이너마이트가 있을 경우에는 그냥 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다이너마이트 같은 경우는 뭐 금이랑 같이 나왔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너마이트 같은 경우 금이랑 같이 나왔어도 그냥 버리면 되겠습니다. 터지면 뭐 이제 금 남아나지 않겠죠. 그냥 다 버리면 되겠습니다. 금이든 아니면은 광부든 그냥, 어, 제거하는 용도로 쓰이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다가 카드를 이제 가져가고 빼고 이렇게 하겠죠. 자, 이렇게 하시다가 카드가 열 장밖에 안 남았어요. 자, 열 장 정도 남았을 때는 골드 러쉬라고 합니다. 자, 이때부터는 플레이어들은 한 장씩만 펼칩니다. 그래서 한 장을 딱 펼쳤을 때 광부나 다이너마이트가 나오면 그냥 버리면 되고요. 자, 금화하면은 본인이 가져가면 됩니다. 어, 금이 나왔으면은 본인이 그냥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뒤집어서 어, 금이 나오면 가져가고, 자, 광부나 다이너마이트가 나오면은 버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건 버리고 버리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카드가 전부 다 없어질 때까지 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자, 이 게임은 어찌 보면은 단순한 메모리 게임으로 생각될 수도 있지만요. 어, 여기 뒤집혀져 있는 위치도 잘 기억해야 되지만 상대방 광, 광부를 없애면 자신이 그만큼 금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상대방을 견제하는 요소도 상당히 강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트를 이용하면 상대방 이 높은 숫자의 광부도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서로 견제해 가면서 금을 어, 많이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서로 치고받고 하는 그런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게 복잡하게 놓, 놓을 수도 있지만 가지런하게 정렬을 해서 어, 메모리 게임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골드 어, 한번 플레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